자, 여기 3차 함수까지 했는데 우리가 486번을 풀기 위해서는 4차 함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4번 4차 함수를 그 위에다가 한번 또 한번 그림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Y는 ax 4제곱 bx 세제곱 cx제곱 dx 플러스 2다 이렇게 되겠죠. 1번 a가 양수일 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4차의 모양은 자, 2차는 한 개씩이고 이거 3개 나왔으니까 좀 여러 개 나오겠지. 4차는 이렇게 생긴답니다. 항상 위에서 또 한 번 이어지고 두 번 이어지고 세 번까지 휘어지는 모양이 4차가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아, 극소도 있고 두 마리 극소도 있고 극대도 한 마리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또, 이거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가 의자 모양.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 그냥 가는 모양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4차라는 모양은 이렇게 극대극소가 완벽하게 존재하는 경우 또는 극소만 있는 경우. 옆에다 놓을게요. 다시. 그래서 세 가지 모양이, 또 뭐 여러 가지 그릴 수 있지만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모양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첫 번째 모양이 가장 중요하죠. 또 마찬가지 2번 A가 음수일 때 그러면 때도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M자 비슷하게 생깁니다. 얘는 극대가 두 개, 극소가 한 개 이런 식으로 생기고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여기서 의자 모양, 뭐 이렇게 의자 모양 아무데나 생겨도 되는데, 여하튼 미분은 0이지만 의자처럼 생기는 경우가 있다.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볼록하게 생기는 경우. 전부 다 얘는 극대극소가 뭐 하나밖에 없는 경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86번.
Fx가 마이너스 x 4제곱 4x 세제곱 이렇게 생겼는데 극소값을 갖도록 하는, 극소값을 가져야 된답니다. 자, 4차가 나왔죠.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요 2번의 경우죠. 음수가 있는 경우. 한번 살펴보고. 잘 되고 있습니다. 음수가 있는 경우는 요 세 가지 모양인데, 그쵸? 극소값이 있어야 된다. 자, 첫 번째 모양은 극대가 두 마리, 극소, 너 극소 있네. 극소 있네. 너 돼. 근데 얘는 극대, 얘는 극대죠. 극소가, 의자 모양은 극대 극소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극대가 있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내가 문제를 풀어야 되겠구나 하는 게 486번이야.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4차가 극소가 있다는 것은 완벽하게 다 한 번씩 휘어져야지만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고, 극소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모양이 극소가 된다. 이런 얘기, 극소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극소가 있으려면 극대도 있어야 돼. 극대가 몇 마리 있어야 돼? 극대가 두 마리 있어야 돼. 극소는 뭐 한 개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 그러면 뭐야? F-A가 0이고 F-B도 0이고 F-C도 0이 돼야 되지. 뭐야? 미분에서 0이 되는 게 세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결국은 또 우리는 미분을 해야 됩니다. 극대극소는 미분을 해야 돼. 마이너스 4x 세제곱 12x 제곱 8ax 해서 내가 마이너스 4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3x 빼기 2a가 됐는데 얘가 0이 되는, 미분이 0이 되는 값이 a, b, c 3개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가 있지. 하나는 첫 번째는 x는 0이 생겼고 두 번째는 x제곱 빼기 3x 빼기 2a가 0이 돼서 여기서 몇 마리 나와야 돼? 두 마리 나와야 되겠지?
응? 여기서 A, 이걸 A라고 그러면 너 BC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X는 B, X는 C가 나와야 되니까 결국은 무슨 말이야? 판별식 두 개 나와야 되니까 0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를 풉니다. 그럼 뭐예요? 9 빼기 플러스 8a가 0보다 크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크다는 답이 나옵니다. 끝이 아니야. 두 번째가 중요하죠. 두 번째가 중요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럴 수도 있고, 근은 근인데 저 x제곱 빼기 3x 빼기 2a가 0이 되는데 근이 3개가 나오려면 얘가 0이 있으니까 여기에는 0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얘는 무슨 말이야? x로 인수분해가 되면 안 된다고. 0이 근이 되면 안 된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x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0 빼기 0 빼기 2a가 0이 되면 안 돼. 근이 안 된다는 얘기는 그 숫자를 대입해서 0이 되면 안 된다. 따라서 마이너스 2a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a는 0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가 생겨서 그림을 그려보니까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큰데 0이 안 된대. 0이 여기 있지? 따라서 이것만 답이 되잖아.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큰데 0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쓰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8분의 9부터 0까지 또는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쓰거나 둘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쓰거나 또는 이런 방법으로 뭐 아무거나 써도 돼요. 네. 4차는 요 빨간색으로 한번 해주는 게 포인트다. 따라서 그 답에 보면은 두 개로 나누어지는 방법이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극대극소 가지고 3차, 그 다음에 4차까지 한번 적용을 했는데 그래프 모양을 보면서 해석하는 거. 네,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 풀면서 질문하는데요. 결국은 나머지 건 뭐겠니? 극대 극소가 없는 경우가 되겠지. 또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그건 또 풀어드릴게요, 나중에. 네. 자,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67쪽에 보면은 67쪽 함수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함수의 그래프. 그래프로 가지고 푸는 것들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자, 67쪽 다시 돌아가서요. 437번을 한번 해볼게요. 437번. Fx가 x4제곱. 자, 이거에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봤지만 4차가 미지수가 있어서 그래프를 못 그린 것 뿐인데 대략 알고 풀었죠. 자, 이제 그거를 대략 알고 풀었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푸는지 한번 해보죠. 그래프 구하는 연습 첫 번째는 미분한다. 자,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는 게 중요하다. 따라서 4x로 묶으니까 4x로 묶으면 x 빼기 1, x 빼기 2가 나오죠. 이렇게 했어요. 따라서 x는 0, x는 1, x는 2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 해야 된다? 아, 증감표라는 걸 그리죠. 증감표. 자, 순서. 증감표라는 걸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할 필요 없지. 자, x에서 f-x는 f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0이 있고 0 커팅, 1 커팅, 2 커팅에 3개가 있죠? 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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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그러면 이게 f-x라고. 인수분해 된 거. 여기다가 2보다 큰 거 대입하면 양수, 양수가 되죠. 0, 음수, 양수, 0, 음수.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순차적으로 되겠습니다. 그럼 음수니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0에서 휘어지고 1에서 휘어지고 2에서 휘어져라. 내려왔다가 휘어지고 올라갔다가 휘어지고 내려왔다가 휘어지고, 뭐 그 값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x가 0일 때가 되겠죠. 얘는 x가 1일 때. 이렇게 0, 1, 2. 얘 극소, 극대, 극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략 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죠.
자, 0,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2가 이렇게 있죠. 2. 세 개만. 네. 그 다음에 이제 값을 찍어야 돼. 자, x가 0이니까 요 함수에다가 0을 대입할까요? 아, 0을 한번 대입해보죠. 자, 0, f0 하면 빵빵빵에서 2 나오지? F0은 2다. 2 찍습니다. 다음에 F1. 자, 1 대입하면 1 빼기 4 플러스 4 플러스 2에서 3이 나오죠? 3 딱 그 다음에 F2. 2는 16 빼기 8, 4, 32, 4, 4, 16 더하기 2가 되겠죠. 2가 나옵니다. 2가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생기겠지? 이렇게 따지면 여기서 극소, 극대, 극소에서 이렇게 가겠구나. 그래서 내가 완벽하게 그래프까지 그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 최소까지 얘기를 하면 이 그래프는 2에서 밑으로 내려간 게 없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은 2가 되죠. 하지만 최대값은 계속 올라가니까 없다. 이렇게 하면 최대 최소가 끝납니다. 결국 최대 최소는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게 먼저다. 자, 다음 밑에 있는 거 한번 더 해보죠. 439번 한번 해보죠. 439번. 그리고 범위가 0과 는이 들어가지. 내가 그 가로를 이렇게 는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범위가 있을 때입니다. 여하튼 최대 최소 다, 첫 번째는 미분해야 된다. 그러면 3x제곱. 그 다음에 뭐 0 찾아야지? 3으로 묶어보겠습니다. 인수분해 하죠. 그럼 x가 0이 되는 게 1하고 3이 있지. 네, 구했습니다. 두 번째 뭐 합니까? 증감표 그려야 되겠지? 야, 두 번째는 증감표.
자, x 쓰고 f 다시 x 쓰고 fx 쓰고. 그러니까 1이 있고, 자, 커팅 해서 땡땡땡 땡땡땡 땡땡땡. 자, 이게 f-x니까 이게 f-x죠. 요 식에서 3보다 큰 거 대입하면 양수, 0, 음수, 0, 양수. 예, 지금은 이렇게 그냥 바로 안 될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제곱일 때 그렇거든. 지금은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아이고 미안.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자, 그래프를 한번 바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자, 바로 좀 이쁘게 한번 해봅시다. 0, 0, 자, 1하고 3입니다. F1, F1. 1 빼기 6 플러스 9 빼기 2다. 그러면 마이너스 8, 2. 2가 나오죠. 1대 2. 이렇게 됩니다. F3. 그러면 27, 9, 6이 54, 9, 3은 27 빼기 2에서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일 때는 마이너스 2. 그래서 0일 때도 한번 이렇게 찍어주죠. 이건 필요 없는데 이 점이 중요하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얘를 이렇게 지나는 그런 식이 되겠죠. 자, 이 그래프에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0부터 4까지. 자, 0일 때를 딱 내려오니까 여기서 잘리겠지. 3이 여기 있는데 4, 4도 구해야 되네. 이게 중요합니다. 4도 또 해야 됩니다. 64. 4, 4, 16이죠? 6, 6에 36, 96. 9, 4, 36 빼기 2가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 100이죠. 100에서 빼면 4야. 2가 나오지? 아, 4일 때도 2까지구나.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는 커팅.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래프가 생기겠죠. 그럼 여기에 최대값은 2가 되겠지? 2에서 다 끝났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2에서 둘 다 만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4에서 그래프 그려서 자르는 연습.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최대값, 최소값은 그래프만 갖고 문제를 푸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75쪽 거기 한번 보죠. 네. 네, 거기 76쪽 도형편까지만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498번. 4와 뭐 둘러싸인 도형이 내접하고 한 변이 x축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프를 없으면 뭐 그래프 있는 문제도 있고 내가 직접 그려서 찾아야 됩니다. 꼭지점이 0, 마이너스 4죠. 그래프가 이렇게 되네요. 네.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내접하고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X축하고 해서 내접하고 있다. 이쪽에 이렇게 해버렸니? 자, 이렇게 내접되어 있는 이 부분에 뭘 구하라고요? 최대값, 넓이의 최대값. 이때 중요한 거는 x절편이 y에다 빵 집어넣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는 네, 미리 한번 기록해 놓고 y축, 여기 x축 여기죠. 네. 자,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대칭이잖아요. 이만큼의 길이를 a라고 한번 합시다. 그럼 이 좌표가 얼마일까? a, 그죠? 여기가 좌표가 a니까, 여기 길이가 a니까 a, a제곱 빼기 4가 되겠죠. 그럼 이 부분 넓이는 얼마니? 이 부분 넓이는 a에다가 밑변이 이거죠. A제곱 빼기 4. 근데 중요한 거 얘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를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고. 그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이게 넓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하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x축 밑에 있으면 y좌표가 음수니까 양수로 바꾸려면 또 마이너스 해야 되지? 그렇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가 0이고 여가 마이너스 2인데 이 길이 얼마니? 그러면 2라고 그러잖아. 2. 그 왜야? 마이너스 2에다가 앞에다 마이너스 2를 한 번 더 해줘야 되니까 a제곱 빼기 4라는 이 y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전개하면 마이너스 2a 세제곱 플러스 8a죠. 이때 이제 서술형을 쓸 때 중요한 게 뭐냐면 a라는 이 길이가 요 x절편 2보다 크면 안 되기 때문에 요게 1점짜리입니다. 뭐 2점도 줄 수 있고. 이걸 꼭 쓰시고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되죠. 자, 이거의 S, S죠? 다시 한번 쓸게요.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라 하는 게 문제입니다. 최대값, 최소값. 그림 그려야 되겠죠? 네. 첫 번째 미분합니다. 뭐예요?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8이 되겠죠. 0이 되는 걸 찾는다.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묶으면 3a제곱 빼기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3a제곱이 4가 되겠죠. 그러면 a는 a제곱은 3분의 4가 되고 a는 얼마 3분의 루트 3분의 2가 되겠죠. 자, 2번 증감표 생각해 볼까요? 자, 0이 되는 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커팅 루트 3분의 2. 그럼 뭐 해야 돼요? 자, 이거에서 루트 3분의 1보다 큰 뭐 100 같은 거 집어넣으면은 양수, 음수 나오죠. 0. 다음에 얘는 0 같은 거 대입하면은 양수가 나올 거고 음수가 나올 겁니다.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런 거죠. 그럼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여기에서 휘어지는 그러한 3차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얼마지? X축으로 따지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고 여기가 0, 이게 0이 되겠죠? 여기는 루트 3분의 2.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 대입해서 해야 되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범위가 0부터 2니까 범위가 0부터 2까지 예, 이거의 최대값은 극대가 되겠구나. A가 루트 3분의 2일 때, A가 루트 3분의 2일 때 최대값이 나오겠구나. S는 여기 S이지. 자, 마이너스 2에 루트 3분의 2의 세제곱 8의 루트 3분의 2. 그러면 얘가 3루트 3이죠? 네. 3루트 3 빼기 4, 8, 8이 16 플러스 3을 곱해버릴까요? 통분하기 위해서 3 하면 3, 6, 8에 48 3루트 3에 빼주면은 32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9분의 32 루트 3 3이네. 네, 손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도형 문제는 결과적으로 최대값은 극대값이고 최소값은 극소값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 앞으로. 근데 그건 다 범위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그 시험에 나오는 문제 전까지가 숙제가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